육 개월 정도 치료를 받은 우승화 씨, 많은 변화가 생겼죠? 웃을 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갔던 증상이 사라지고 높낮이도 교정됐습니다. 선천적으로 휘어졌던 코도 바르게 펴지면서 자신감도 되찾았는데요. 오른쪽 입꼬리만 올라가면서 웃는 것이 부자연스러웠다는 한유림 씨. 코도 오른쪽으로 약간 휘어졌는데요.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한유림 씨의 인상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양쪽 입꼬리의 위치도 나란히 자리 잡고 안면 비대칭의 원인 중 하나인 거북이 아래로 처져 있던 허다령 씨. 치료를 이어오면서 좌우 대칭이 바르게 맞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갸름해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